여러분, 드디어 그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인내하며 기다려온 순간, 테슬라 주가가 역사적 전고점인 사백팔십팔 달러를 뚫어내는 그 순간이 바로 코앞까지 다가왔습니다. 지금 테슬라 주가는 사백오십오 달러입니다. 전고점까지 남은 거리는 불과 칠 점 삼 퍼센트. 하루만 해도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주가만 오르는 게 아닌데요. 테슬라를 둘러싼 공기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이번 주는 테슬라 투자에 있어 운명의 일주일이 될 것입니다. 미국의 돈줄이 풀리는 거시 경제의 대변혁, 그리고 경쟁자들이 무릎 꿇고 테슬라 생태계로 들어오는 산업의 지각 변동, 이 두 가지가 동시에 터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은 바쁘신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영상입니다. 이번 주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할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부터 지난주 테슬라 생태계가 뒤흔든 결정적인 뉴스 탑 파이브까지 이 영상 하나로 이번 주 시장 대응 전략을 완벽하게 끝내드리겠습니다. 놓치면 후회할 테슬라의 현재와 미래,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먼저 이번 주 가장 중요한 이벤트인 바로 십이월 십일 예정된 에프오엠씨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왜 중요하냐? 테슬라 같은 성장주에게 금리는 중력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금리가 높으면 주가는 무거워서 못 날아갑니다. 그런데 지금 그 중력이 사라지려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은 영 점 이오 포인트 금리 인하 확률을 팔십이 점 팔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거의 확정적이라는 뜻인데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양적 긴축의 종료입니다. 지난 십이월 일일부터 미국은 시중에 돈을 빨아들이던 긴축을 멈췄습니다. 연준의 대차 대조표가 유지 모드로 들어갔다는 건 이제 시장의 유동성이 마르지 않게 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입니다. 근데 돈이 풀리면 어디로 갈까요? 은행 예금? 채권? 아닙니다. 가장 강력한 성장 동력을 가진 에이아이와 로봇 섹터로 쏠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누가 있습니까? 바로 테슬라입니다. 이번 주 파월 의장의 입에서 인플레이션은 잡혔고 추가 인하는 계속된다는 비둘기파적인 발언이 나온다면 테슬라는 그 즉시 전고점 사백팔십팔 달러를 뚫고 미지의 영역인 오백 달러, 육백 달러를 향해 산타 랠리를 시작할 것입니다. 이번 주 차트에서 눈을 떼시면 안 되는 이유인데요. 자, 그럼 테슬라의 기초 체력은 얼마나 좋아졌을까요? 지난주를 뜨겁게 달군 뉴스 탑 파이브를 역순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오 위는 한국 앱스토어의 테슬라 로보택시 앱 등장 소식인데요. 놀랍게도 한국 앱스토어에서 로보택시 관련 앱 다운로드가 가능해졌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왜 충격적일까요? 한국은 아직 자율주행 관련 법률도 미비하고 정부의 공식 발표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테슬라는 이미 앱을 등록해뒀습니다. 이것은 두 가지를 의미하게 됩니다. 첫 번째, 애플 글로벌 스토어 정책일 수도 있지만 두 번째, 테슬라 내부적으로 한국을 포함한 글로벌 서비스 확장을 이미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규제가 풀리는 순간 버튼 하나만 누르면 전 세계 로보택시가 깔릴 수 있다는 무언의 자신감, 한국 시장도 예외가 아닙니다. 다음은 사 위입니다. 머스크의 폭탄 발언, 운전 중 문자 상황 봐서 오케이. 일론 머스크가 교통 상황에 따라 운전 중 문자를 해도 된다는 뉘앙스의 발언을 했습니다. 언론은 또 위험하다며 떠들썩했었죠. 하지만 투자자는 그 이면을 봐야 합니다. 머스크가 미치지 않고서야 안전을 담보로 이런 말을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테슬라 내부적으로 에프에스디 기술력이 이미 레벨 사 단계에 도달했다는 확실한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나온 자신감입니다. 법 때문에 말은 못하지만 우리 차는 이미 네가 딴짓을 해도 사고를 안 낼 만큼 완벽해. 이 메시지를 규제 당국과 시장에 던진 것입니다. 이것은 비공식적인 자율주행 승리 선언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다음 삼 위입니다. 미국 정부, 로봇은 국가 전략 산업이다. 지난주 테슬라가 사 퍼센트 급등했던 이유, 바로 미국 정부의 태도 변화 때문이었는데요. 트럼프 행정부와 상무부는 이제 로봇을 단순한 산업이 아닌 국가 안보 차원에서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드론과 로봇 전쟁 시대, 중국에게 밀리면 끝장이라는 위기감 때문이죠. 그렇다면 미국 정부가 밀어줄 단 하나의 기업은 어디일까요? 보스턴 다이내믹스 연구소 수준입니다. 대량 생산이 가능한 휴머노이드와 에이아이 두뇌를 모두 가진 기업은 오직 테슬라뿐입니다. 이제 테슬라는 단순한 기업을 넘어 미국 정부의 보호를 받는 전략 자산이 되었습니다. 규제 완화, 보조금 알아서 따라올 겁니다. 다음 이 위입니다. 김준성 애널리스트, 지금은 아이폰 쓰리 지에스 모먼트다. 이것은 정말 소름 돋는 통찰인데요. 이천구 년 아이폰 쓰리 지에스가 나왔을 때 애플 주가는 십 달러대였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신기하네 정도였죠. 하지만 앱스토어 생태계가 터지면서 주가는 열 배, 스무 배 폭등했습니다. 지금 에프에스디 브이십사가 딱 그 시점인데요. 사용자가 늘어나고 데이터가 쌓이고 에이아이가 똑똑해지고 더 많은 사람이 쓰는 네트워크 효과. 이 생태계가 폭발하기 직전의 고요함. 김준성 애널리스트는 지금이 바로 그 대폭발의 초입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이천구 년 애플을 놓치셨나요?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테슬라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 대망의 일 위 뉴스인데요. 보수적인 경제지 포브스가 드디어 인정했습니다. 전 세계 완성차 업체들은 결국 테슬라의 기술에 의존하게 될 것이다. 이것은 산업의 질서가 재편된다는 신호탄입니다. 포브스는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답은 돈과 데이터입니다. 다른 자동차 회사들이 지금부터 에프에스디 같은 기술을 개발하려면 수백조 원이 들고 수십억 킬로미터의 주행 데이터가 필요한데 이미 늦었습니다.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결국 그들에게 남은 선택지는 단 하나, 테슬라, 돈 드릴 테니 에프에스디 좀 쓰게 해주세요입니다. 이것이 현실화되면 테슬라는 어떻게 될까요? 차를 팔아서 버는 돈보다 에프에스디 라이선스로 버는 돈이 더 많아집니다. 마치 마이크로소프트가 윈도우를 팔듯 구글이 안드로이드를 팔듯 테슬라는 전 세계 자동차의 운영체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때 테슬라의 피이알은 제조업의 열 배가 아니라 소프트웨어 기업의 백 배가 되어야 마땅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주 연준의 금리 인하로 거시경제에 훈풍이 불어옵니다. 그리고 지난주 뉴스를 통해 확인했듯 테슬라의 펀더멘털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합니다. 미국 정부가 밀어주고 포브스가 인정하고 기술적으로는 레벨 사를 넘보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 사백오십오 달러, 전고점 사백팔십팔 달러, 먼 훗날 돌아보면 이 가격대는 역사적인 바닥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아이폰 쓰리 지에스 시절 애플 주식을 샀던 사람들의 심정이 지금과 같았을 겁니다. 불확실해 보이지만 변화의 방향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전고점 돌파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이번 주 시장이 흔들리더라도 꽉 잡으십시오. 우리는 지금 테슬라라는 로켓이 대기권을 뚫고 우주로 나가는 카운트다운을 함께 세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직도 테슬라는 전기차 일 위 기업이다, 에이아이는 일시적인 유행이다라는 낡은 프레임 안에 갇혀 계십니까? 그렇다면 죄송하지만 이 영상을 끄고 나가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이 거대한 부의 지각 변동 속에서 살아남아 진짜 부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부터 제 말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자본의 이동, 그 혁명 앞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과거 인터넷이 세상을 연결하고 스마트폰이 우리 손안에 들어왔을 때 생겨난 부의 크기, 앞으로 다가올 에이아이와 로봇의 혁명이 만들어낼 부에 비하면 그것은 어린아이 소꿉장난 수준에 불과합니다. 최소 백 배, 아니 그 이상의 충격이 우리 삶을 덮쳐올 것입니다. 물론 그 혁명의 심장부에는 테슬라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앵무새처럼 테슬라 사서 무조건 버티세요라는 뻔한 소리를 하러 온 게 아닙니다. 저에게 테슬라는 주식이 아닙니다. 생존 수단이자 가문의 유산입니다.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질 연금, 자녀에게 물려줄 빌딩, 서울 핵심지의 아파트, 그것이 바로 테슬라의 미래 가치입니다. 이건 팔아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끝까지 모아갈 자산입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현실을 보면 우리에게 십 년 뒤의 미래도 중요하지만 당장 이번 달의 삶도 중요합니다. 테슬라가 열 배 가기를 기다리는 동안 여러분의 대출 이자, 생활비, 그리고 더 많은 테슬라를 사모을 시드머니는 어디서 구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투트랙 전략을 써야 합니다. 테슬라는 굳건히 지키되 지금 시장에 쏟아지는 눈먼 돈을 내 주머니로 가져와야 합니다. 에이아이 대세 상승장에서 소외되지 않고 당장 내 계좌를 불려줄 현금 채굴기 같은 종목들이 지금 널려 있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질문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도대체 왜 지금 이 순간 전 세계 모든 자본이 에이아이 섹터로 빨려 들어가고 있는 걸까요? 단순히 챗지피티가 신기해서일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기업 간의 경쟁을 넘어선 국가 간의 생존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엔비디아 이들이 수백조 원을 데이터 센터에 쏟아붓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지금 이 에이아이 패권 전쟁에서 밀리면 미래의 백 년을 노예처럼 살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죠. 에이아이가 대세다, 반도체가 슈퍼 사이클이다라고 온 동네가 떠드는데 왜 개미들의 계좌는 여전히 마이너스일까요? 기관처럼 큰 돈이 없어서? 절대 아닙니다. 뉴스를 보고 환호하며 불나방처럼 고점에 뛰어들고 세력들이 공포를 조장할 때 겁을 먹고 바닥에서 손절하는 이 지긋지긋한 패턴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단순히 이 종목을 사세요라는 뻔한 얘기는 하지 않을 겁니다. 그 대신 세력들이 개미를 털어내기 위해 만드는 가짜 하락을 간파하는 법, 진짜 폭등이 시작되기 직전 세력과 함께 올라탈 수 있는 황금 눌림목의 위치, 그리고 탐욕을 버리고 냉정하게 수익을 챙겨야 할 매도 시그널, 이 타점의 기술을 전수해 드리려 합니다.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들은 테슬라를 지키면서 동시에 자산을 증식시키는 현명한 자본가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그럼 지금부터 시장의 가면을 벗겨드리고 여러분들에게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려는 이 정보, 텔레방 들어와라, 이 종목 사라, 이런 무책임하고 뻔한 스토리가 아닙니다. 지금 화면에 책 한 권이 보이실 겁니다. 이 책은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증시와 해외 성장주 시장을 데이터, 실적, 펀더멘털, valuation, 자금 수급 구조 이 네 가지 축으로 완전히 해부해 놓은 분석서입니다. 완전 초보이신 분들은 아, 해외 주식이 이런 구조로 움직이는 거구나를 처음부터 차근차근 이해하실 수 있고, 이미 매매 경험이 많으신 분들도 자기가 해왔던 종목 선정과 진입, 익절 방식을 한 단계 위에서 재정비할 수 있도록 구성을 짜놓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단 한 가지, 제가 이 책을 여러분들께 팔아서 돈을 벌려고 만든 게 절대 아닙니다. 제 채널을 찾아와 주신 구독자분들께는 전부 무료로 드리려고 만들었는데요. 이 책을 만약 여러분들이 끝까지 다 읽고 나면 글로벌 시장 전체를 보는 관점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책을 받으시는 방법 또한 너무나 간단한데요. 우선 보이시는 것처럼 제 채널은 개설한 지 얼마 안 된 신생 채널입니다. 그래서 제가 필요한 건 여러분들의 따뜻한 애정과 관심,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댓글창에 도서 신청이라고 댓글 달아주시면 책 보실 수 있는 링크를 제가 한 분 한 분 답글로 달아드리겠습니다. 이 링크를 받으시는 분들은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책 이미지가 하나 나올 텐데요. 밑에 이북 신청하기 누르시고 도서 신청 보내주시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출퇴근하실 때, 식사하실 때, 여유시간 되시는 아무 때나 보실 수 있는 이 책 받아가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그런데 혹시 난 댓글 달기 귀찮다, 내 계정 노출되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여기에 간단하게 테슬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도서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만 꼭 부탁드립니다.
전 항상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기관, 세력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주식 투자로 수익을 어떻게 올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에게 더 정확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고민하다가 이렇게 책까지 직접 제작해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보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책 받으시는데 일 분도 안 걸리십니다. 꼭 신청하셔서 앞으로 투자의 길에 있어 더 큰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 너무나 감사하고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